아니 선생님 잠깐만요. 선생님? 안 되나? 이 안 돼? 안 되나?
안 되네.
더 갔어야 되나?
안 된다고 합니다.
여기 어디야?
안 돼. 돌아가. 헤엄쳐서 가면은 안 되나?
안 될 것 같은데요? 아까 저긴 됐지.
응, 저긴 됐어.
아니 선생님 이러지 마시고 여기 뒤에 어디로 가는 데가 있는지 모르겠네. 잠깐만요. 여기 아까 갔다가 안 됐지.
음.
여긴데, 여긴데.
아, 너무 멀다.
어디야? 아까 저기는 보이는데 저기 너무 먼데? 반대로 가야 되나? 아닌데?
반대쪽에 뭐 없는 것 같은데?
반대쪽? 가보자.
아, 모기 물렸어.
야, 잠깐만. 벌써 이러면 안 되지. 어?
반대쪽이었어?
아, 미친 모기가 얼굴에 또 반대쪽이었네. 아, 진짜 모기.
아, 실버 또 잔뜩 물린 거 아닌가 걱정이네.
그러게. 내일은 좀 미리 약을 좀 뿌려놓읍시다.
어.
안에 있는 놈들을 좀 줄여놔. 좀 비켜줄래? 아니, 석판이잖아. 아이씨.
에어컨은 언제 오지?
그러게 왜 안 와?
니놈의 날개를 부러뜨린다. 어, 너무 잔인하다, 임피님.
오,
잔인행.
백수?
백숙, 아, 백숙 한번 해먹어야겠는데.
응.
해먹기로 했는데.
<clears throat> 여기는 그냥 템 먹으러 오는 데였군요.
석탄 모으면 뭐가 좋지? 어, 저기 탑 있다, 흰색.
뭐지? 갈 수 있나?
아, 저 어두운 골드님.
어?
그 뭐지? 지금 어둡잖아.
어.
위에 보면 까만색 그게 그대로 있어. 그 구름 밑에선 괜찮은 것 같아.
아하!
그 여기 어쩐지 어둡더라. 어두운 멀쩡하더라 그래.
여기 뭐야?
못 가는 데인 것 같은데.
이렇게 밝은 데로 나오면 새한테 공격받을 수 있는 거예요.
아, 그거는 생각보다 그걸로 되게 트라우마 같이 있으신 분도 꽤 있었죠.
트라우마 많더라고요. 저는 본 적 없어요. 시골에서 자랐는데도.
저도 직접 본 적 없습니다. 이야기는 들었는데,
저희 시골은 비틀어 죽이는 파였기 때문에. <laughs>
저희 시골 쪽은 닭은 안 키웠거든요. 소는 키웠는데 닭은 안 키웠어요.
그 의외로 저희 할머니는 할머니가 키우셨는데, 예, 상냥하셔서 애한테 그런 거 보여주면 안 된다 쪽이셨어요.
그럼 에피님 시골에서는 상냥하지 않았던 걸로?
강하게 키우자 쪽이셨나 보지.
<laughs> 이쪽 벽에 붙으면 그 구름 속이잖아.
응, 응, 응,
여기.
응, 응.
여기까지 괜찮은데 여기서부터죠?
여기가 문제지.
어? 아직 반응 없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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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봤어, 봤어, 봤어.
잠깐만, 여기니? 이거 아니야? 잠깐만.
아닌 것 같은데? 조 밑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 저기 되나?
가봐요.
아, 잠깐만.
아, 부자였나 봐. 닭 많이 드시고.
오, 잠깐만?
내가 뭘 얘기했잖아! 내가 뭘 얘기했잖아! 안 된다며!
이거 앱수입니까?
<laughs>
오호, 산소.
내가 뭘 얘기했는데.
야, 물속에 있었구나.
에이.
아, 잠깐만.
산소가?
산소. 산소 쿠다사이.
아, 저희 그렇게 크게 하는 데가 별로 없었었어요. 저희 식으로. 그냥 조금 조금 키우고.
올라가자. 이건 뭐야? 하. 열쇠다.
잡았다. 열쇠 하나 더 먹었네요.
그럼 아까
어디로 가야 되나? 좀 불편하긴 하다. 이거 또 다시 이렇게 거슬러서 나가야 되는 거야? 진짜 불편하네요, 이거는. 보고? 그냥 바로 나갈 수 있는 길을 하나 만들어놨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보통은 요새 그렇지 않나요?
좀 되돌아가는 이거 되게 짜증나지 않아? 나 되게 싫어했는데. 아, 그러고 보니까 오늘 그 동물원이 구조가 그랬지. 되돌아서 다시 나가야 되는.
어? 접붙인다고? 아, 산소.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저게 뭐야? 잠깐만, 저게 뭐야? 저기 길이 있는데, 잠깐만, 잠깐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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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야. 야, 꼈어. 야, 잠깐만, 꼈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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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깜짝이야.
올랐어, 올랐어, 올랐어.
아, 여기가 와야 되는 곳이구나. 열쇠를 가지고. 한 개는 얻었는데 한 개는 못 얻었지, 아직.
아까 그쪽 길에 있는 거 아니야?
위에?
자기 아까 안 간 길?
아, 그쪽? 아니면 위에 있거나 그랬을 것 같은데. 잠깐만, 두 개 있지 않았어?
하나밖에 없대.
야, 아까 얻은 거는?
몰라?
아, 들어가. 어디야, 여기? 여기. 먹고.
뽀글뽀글뽀글.
아이씨, 나오는 길이야. <laughs> 지키는 풍채로. 갑자기 그렇게 고어로 갑니까? 저기 위에 계단 있거든?
응.
저기로 뛰면 되나? 어우, 산호 되게 크다.
좀 무섭다. 이 정도 크기니까. 안녕히 주무세요.
네네, 안녕히 주무세요. 야, 잠깐만.
나 졸리다. 야, 내일 월요일이니까 아무래도
출근해야죠.
출근해야죠. 딱 1시까지만 하죠 오늘. 아, 그래도 오늘 너무 너무 피곤해가지고 확실히 나갔다 오면 너무 피곤해서.
그늘이다.
그늘이다.
그늘인데?
이 그늘이 아닌가벼.
아, 이거 안 되니?
이 그늘이 아닌가벼.
저기가 길, 여기서부터 해야 돼?
헐.
야, 이건 너무한다. 다른 데 있나 혹시? 저기가 아까 거기고 여기도 있네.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닌가 봐, 아직은.
음. 일단 밑에서.
아, 산소!
말도 안 돼. 저 공기방울 한다고 어떻게 산소가 나오지? 가능한가요, 골드님?
가능할걸?
정말?
뭐 충분히 호흡하긴 힘들겠지만 원래는.
그러니까 아무리 산소가 나와도 그거 어떻게 그걸로 호흡을 해.
근데 이 정도 산소 방울이, 아야, 숨 쉬라고 있으면은
가능해요?
이론상으로는 가능하겠지. 저만큼의 호흡을 할 수 있는 양인데 공기방울이. 이거 어떻게 올라가? 됐다. 여기가 아닌데? 못 올라가니?
아, 모기!
아,
아! 그걸 못 잡아서 김골드!
아우.
골드님 그러고 보니 김골드면 김김이네.
그렇네.
김금인가? 김금?
금김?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 저기 위에 있는데? 열쇠 있는데?
있어? 흰색은 딱 여기 있는데.
잠깐만. 저기도 있는데 여기를 못 올라간단 말이지.
흰색이 없어 이쪽.
아, 야, 이씨. 너무하네. 너무한 거 아이가 이거? 야하!
응.
알아서 좀 가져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거는.
그런 거 없어.
살살살 가서 이렇게 가서 뒤를 봐. 뒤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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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 야!
<laughs> 뭐에 춤춰?
아가 바라만 보고 있지.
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
언제적 노래니 이거? 아니, 됐다. 아, 힘들어. 왔다.
빰.
다 묻다.
다 묻나? 이제 어디로 가노?
아까 그 안 열리던데. 설마 그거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겠지? 야, 좀 먹으라고.
아, 양치는 하겠는데 세수 너무 하기 싫다.
해야지 근데.
아, 하루 하면 안 될까? 아침에 하면 안 되나?
그러든가.
그래. 하루 안 한다 죽겠나?
죽진 않겠지만. 야, 이거 보고 가야지. 여기였지. 여기 산소가 어우 시커매지는데요.
저기 있다, 저기, 저기. 뽕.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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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다 왔다. 이제 열리겠지?
모기가. 아, 얘 날 되게 농락하는 것 같아, 얘.
모기에게 농락당하고 있어요 지금.
눈앞에서 지금 알짱알짱알짱 하면서.
전자 모기 저거 저거 저거. 까지 까지 까지.
아, 갔어.
아, 계속 올 거 아니야. 응?
여기 어디야? 왔던 데 맞니?
하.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니 다 잡히면 니 다리 몽댕이 부사핀데.
다리몽댕이가 제가 어딨어?
없나?
어디가 다리몽댕인데?
오. 하. 하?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움직일 수 있어.
그림자. 아!
어?
그러니까 이거를 저게 다 포개지도록 그림자를 배치를 해야 되는데. 됐다. 아, 얘! 잠깐만. 난 이, 잠만 있어봐라. 잠깐만 있어봐라. 아, 진짜 이거. 아, 진짜 이거.
잠깐만 있어봐라, 이. 아, 이거 될 것 같은데. 아, 안 된. 아, 여기 아닌가? 두 개는 되는데 세 개째가 꼭 안 되네.
하나는 자기가 서면 안 돼?
아, 천재인데.
네.
이러고,
응.
이러고. 됐다. 이대로 익사라든지.
헐.
헐. 깨셨어요?
왜, 왜, 왜?
왜? 지금 깨면 못 자잖아.
왜 그래, 왜? 그러니까. 또 되게 애매한 시간에 좀 더 자서 새벽에 깨면 몰라도.
어. 차라리 한 두세 시면 몰라. 조금이라도 자고.
맞아.
완전.
모기 또 못 잡았다. 아, 모기.
저거 가져와. 저 전자파리채 가져와.
농락당하고 있어, 계속.
어? 잠깐만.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이건 뭔가 있다. 뭔가 있다. 야야야, 올라가라. 올라가라고.
되게 비싼 수영장 같다.
여기 뭐 있을 텐데? 아야, 잠깐만!
새가 있네요.
아, 진짜 망하씨. 아우, 진짜 제 다리 몽둥이를 지금 씨.
새가 있네요.
야, 숨을 데 없어. 숨을 데가 없어. 잠깐만, 아무것도 없잖아. 여기 아니야. 망했어요. 아니야.
어디서 시작할까, 이제?
아, 설마. 여기 어디야? 아, 진짜 깜짝이야. 여기에 뭘 놔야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그냥 이걸로 해야 되나?
컥컥컥.
어? 뭐지? 뭘 어쩌라는 거야? 여기에 뭘 가져와야 되는 것 같은데.
이쪽을 안 가봤지 아까? 아니야, 잠깐만요. 이러지 마세요. 잠깐만요. 이건 뭔데? 여기도 없는데? 위로 올라올 수 있나?
밑으로 기어 들어갈 수 없나, 저 구멍은?
위로 올라올 수 있나? 올라가자 지금 잡힐 텐데? 못 올라간다! 만세!
야, 새 오늘 포식하네.
아, 좀 그만 좀 물어. 아, 잠깐만.
많이 묻다, 이가. 기드네. 오늘 6살짜리 미아 발생해서 되게 안 됐었는데.
구멍은 찾지 않았을까 그래도?
잘 찾아갔겠지.
이걸 뭘 해야 되는 건가 여기서?
글쎄. 여기서 막히네. 밖에는 새가 있고. <laughs> 아, 진짜 여기 되게 그거 같죠? 비싼 수영장 같지 않아요? 진짜 새만 없으면 밖에 날씨도 좋고 풍경도 예쁘고 물도 깨끗하고 얼마나 좋아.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이거는. 역시 저기에 뭘 가져와야 되는 것 같은데.
저 태양을 또 막아야 되려나? 새말. 와, 아재 개그다!
뭘까요?
뭘까요? 이런 거 하면 안 돼.
어디야? 왜 모르겠는데 진짜? 태양 있는 벽에? 매달릴 수 있는 데가 없어 보이는데? 아, 잠깐? 안 들어가지나?
그런 듯? 뭘 해야 되지?
아! 이거!
들고 올라가야 돼, 설마?
잠깐만 숨 좀 쉬고. 이거 모양이잖아.
어.
아닌가?
안 들어진다고 합니다.
뭐지? 아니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야, 어떡하라고. 야, 여기서 막히네?
이 밑에도 없어? 아무것도? 뭐래?
같은 데야.
아, 그래?
허허, 참.
저도 그 생각을 해봤는데 조각상은 안 움직일 것 같긴 한데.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안 떠요. 이게 이 이상 움직이지도 않거든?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저 태양을 가리면 뭐가 나오는 계속 식이긴 했는데. 저 얼굴은 또 뭐죠?
허허, 참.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데가 있나, 혹시? 아!
뭐야, 찾았어? 아, 있네.
지붕! 지붕!
됐다, 됐다. 어, 됐어, 됐어. 이거!
이거다! 니 이거 싫어하지? 이 한번 무봐라, 이거.
새, 새, 새.
여기 그늘이야. 딱 여기로 떨어지네, 일부러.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이걸 저기 놓으면 되나 보다.
이게 빛이 여기에 붙도록 저걸 조절하는 거네.
위치에.
이게 빛이 여기 붙도록 해서 저 태양을 저 조각상 머리로 가리는 거네. 알았어, 알았어. 요걸 요렇게 딱 붙이면 붙겠죠?
응.
뾰로롱 하고 짠. 이봐, 이봐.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어? 어? 왜 그러세요, 박 이사님?
확인사님 왜요?
대머리 같다.
<laughs>
아하하, 너무한다.
헐.
이러면 되지.
하.
하!
하. 쩌는데? 야, 또 물 차네. 올라가라!
480 미남. 네.
<laughs>
<laughs> 480p 미남.
좋은데? 야, 괜찮다.
괜찮네.
어, 그래.
저화질이어도 미남이 어때? 미남이면 어디야?
안녕하세요. 480p 미남 골드입니다.
그 이상으로 보시면 안 돼요.
재생 문제 신고할 뻔.
<laughs>
아니, 골드님 얼굴 왜 이래? 화질이 왜 이렇지?
그럴 수도 있지. 그걸 신고까지 하면 너무한 거 아닙니까? <laughs> 아, 갑자기 <laughs> 억울하네.
아니지. 이상하네. 우리 골드님 얼굴 되게 잘생겼는데 뭐 이런 거지.
오씨.
화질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여기 또 있네.
어, 여기 또 있다.
잠깐만. 지나가고 나서. 됐다.
빼, 빼, 빼.
니 또 가야 된대. 마, 집에 가라. 전기구이 통닭. 마직.
야, 안 죽어, 안 죽어.
야, 저 몇 번을 때려 죽는 거야, 저거는.
진짜 독하다. 안 죽어. 야, 죽질 않아.
뛰어내려. 밀어.
야, 저기 물구멍이었구나.
<clears throat> 그렇네. 아, 설마 여기서 실내도에 하라는 줄 알았는데 깜짝이야.
<laughs>
해파리 봐.
아, 좀 징그럽네요, 해파리는 개인적으로.
갈매기.
분위기는 힐링 게임인데 저
좀 스트레스 받아요.
익룡이 좀 짜증나요.
네, 저 새 나오면서부터 좀 확 긴장감이.
여기 계단 있다. 여기서? 저기 뭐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입 찢어지겠다. 어? 아, 엿볼 수 있는 열쇠 구멍.
어,
왕이 왜 왕자인 듯한 얘가 얘인 듯한? 아무튼 그게 왕 놀고 있고, 왕이 무릎 꿇고 왕비인 듯한 여성에게 뭔가
음, 왕비한테 뭔가 빌고 있네요. 왕자는 옆에서 혼자 갈매기랑 놀고 있고.
저 잠깐.
불쌍해.